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십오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서 이백육십 쪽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교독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을 말과 권위로
같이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아멘. 방역 단계가 이 단계로 이제 내려앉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명절을 전후해서 계속해서 또 확진자가 늘어나는 이 상황 속에서 잠시도 방심할 수 없는 참 그런 상황이 되어 있고, 여기에 더해서 또 변이 바이러스가 점점 또 확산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더 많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될 제목인 줄 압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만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있을 뿐이죠. 내가 모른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만 어떤 사람은 보편적인 은혜를 입고 어떤 사람은 여기에 더해서 특별한 은혜를 입는 것이 다를 뿐이죠. 이 보편적 은혜라고 하는 것은 따스한 햇볕이나 숨을 쉴 수 있는 공기나 마실 수 있는 물이나 또 음식물에 없어서 안 될 소금이나 노력한 만큼 결실을 거두는 이 법칙, 자연의 법칙이 다 하나님의 보편적 은혜에 속합니다.
자연의 은택은 관리만 잘하면 풍성히 누릴 수 있지만 관리를 잘못하면 해가 돌아오는 것, 이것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의 법칙입니다. 그런가 하면 특별한 은혜가 있는데 그것은 죄로 말미암아 사망의 늪에 빠진 인간을 건지시기 위해서 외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특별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나의 그리스도로 모신 사람은 사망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구속의 은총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에게 개별적으로 주신 은혜가 또 있어요. 이 은혜는 사명을 위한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교회 공동체를 향해서 이 편지를 기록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라고 고백합니다. 여기 생각나게 하려고 하는 이 말씀은 현재분사 능동태를 써서 확실하게 생각날 수 있도록 각인시켜 주기 위해서 내 이 편지를 썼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얼마나 고민을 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쓴 게 아니고 많이 고민하고 또 기도하고 그러면서 이 편지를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그 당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은 교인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제자랑하기에 바빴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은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라고, 뭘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그것을 다시 너희가 생각날 수 있도록 각인시켜 주기 위해서 내가 이 편지를 너에게 썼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도 사도 바울처럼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어떤 사명이 있는지 살펴보는 눈이 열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내게 주신 하나님 은혜라는 제하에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개별적인 은혜를 주시는데, 각자에게 주시는데 그 주시는 목적이 분명하다는 거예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주는 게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으로 사망의 구렁텅이에서 구원받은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 사명을 주셨어요. 사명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이 사명에 부류는 여러 부류가 있지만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개별적으로 은혜를 더해 주시는데 그 분명한 목적은 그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 확장시키고 하나님 앞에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이유 없이 무작정 주시는 은혜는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보편적인 은혜를 주시는 것도 이유가 있지요. 하나님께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하나님이 누군지를 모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언제 나한테 관심이나 줬습니까? 이런 말 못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이 자연의 은택을 입게 하시는 거예요. 누구라도 이 은택을 다 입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데 특별한 은혜도 역시 이유가 있어요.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 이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원하셨던 예배를 받으시려고 하는 거예요. 이 예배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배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은혜를 입은, 구속의 은혜를 입은 그 백성들을 통해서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려고 하는 그 목적 속에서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여기에 더해서 개별적인 은혜는 뭐 두말할 나위도 없어요. 그러나 성도들 가운데는 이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왜 이 은혜를 주셨는지 그것도 잘 모르고, 사명을 줬는데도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은혜를 헛되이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한다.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위치에서 너희를 권한다. 그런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 말은 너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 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 사명을 같이 감당하자, 이런 의미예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가 너무 많아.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많은 은사를 받았어요. 많은 능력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자기 자랑하기에 바빠요. 자기 자랑하기에 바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볼 때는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아니, 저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런 은혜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자기 자랑하기에 바빠 저렇게 하고 있는가. 그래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때로는 책망도 하고 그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그 은혜의 목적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세 가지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십육 절 상반절에 이 은혜는, 이 은혜는, 나에게 주신 이 은혜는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일꾼이 되어. 이 목적이 분명한 거예요. 이방인을 위해서 나를 일꾼으로 세우셨다. 우리 구약 성경에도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의 빛이라고 하시는데, 오늘 사도 바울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방의 빛으로 세웠다고 말씀을 해요. 이방인을 위하여 내가 너를 그리스도 예수 일꾼으로 세웠다라고 말씀하시죠. 이걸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는 바로 이것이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직분이 무엇이며 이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 무슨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가를 정확하게 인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냥 신앙생활하면서 직분 받으니까 직분 받고 늘 그냥 흘러가는 대로, 과거에도 그랬으니까 지금도 그렇고, 근데 그렇게 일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가 개별적으로 나에게 주신 은혜, 이 은사가 무엇인가 이걸 정확하게 이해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복음의 일꾼으로 세우신 하나님 은혜를 정확하게 간파하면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사명적 은혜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면 주님이 원하시는 절대로 감당할 수가 없다. 이걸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의 일꾼으로 세우셨는데 예수님의 일꾼도 여러 형태가 있겠죠. 여러 형태가 있어요. 우리 두 번째 십육 절 중반절을 봅니다. 중반절을 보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그랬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도 여러 형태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뭐 그냥 목사가 되고 또 혹은 전도자가 되고 선교사가 되고 그것만 하나님의 일꾼이 아니고, 우리 평신도들처럼 각자에 맡겨진 위치에서 자기를 감당하는 것, 그것도 예수님의 일이란 말이에요. 그 예수님의 일인데 오늘 사도 바울은 나에게 주신, 나에게 일꾼으로 세우셨는데 나에게 주신 특별한 그 목적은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는 것이다.
복음의 제사장 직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몰라요. 제사 직분을 하게 하신다는 말은 오직 전적으로 이 일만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사명을 주셨다, 이 은혜를 주셨다, 이렇게 고백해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포커스를 정확하게 맞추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는 사무엘 선지자가 있어요. 사무엘 선지자는 태어날 때부터, 아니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구별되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하나님 은혜로 자라서 이 세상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주님이 부르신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은 선지자가 바로 사무엘이에요. 네, 사무엘은 사사이기도 했고 선지자이기도 했고 제사장이기도 했고 뭐 여러 역할을 했어요. 사무엘의 기록을 보면 성경에는 사무엘은 오점이 보이질 않아요. 성경 역사에 많은 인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많은 인물들이 등장을 해요. 그런데 그들이 다 보면 굴곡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다가 인간의 생각으로 돌이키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때로는 징계를 받기도 하고, 다시 회개하고 돌이키기도 하고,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같은 이도 일어나서 안 될 그런 또 오점을 남기잖아요. 그런데 사무엘은 그런 오점이 보이지를 않아요. 또 우리 신약 성경에 와서 사도 바울을 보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만나기 전에는 모르니까, 만나기 전에는 많은 오점을 남기죠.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이후부터 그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는 순간까지는 오직 하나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명을 받았는지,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정확하게 간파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백성들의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제물을 잡아서 사죄 은총을 받도록 돕는 것이 제사장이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제사를 주관하는 귀한 직분이 바로 제사장이 하는 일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제사장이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가볍게 여기고 소홀히 행하다가 죽임을 당한 그런 이들도 적지 않게 많습니다. 제사장의 직분은 이렇게 막중합니다. 바울이 복음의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언급하는 이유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직분, 이 사명이 무겁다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주시는 은혜도 그만큼 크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이 복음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하는 일이 무엇일까? 세 번째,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십육 절 하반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이방인을 제물로. 그래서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하는 이 일에 쓰임을 받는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이방인을 위한 복음의 제사장으로 삼아서 이방인을 제물로 드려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입게 하는 그 사명을 주셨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방 지역으로 계속 돌아다니잖아요. 이방 지역으로 다니면서 가는 곳곳마다 교회를 세우죠. 많은 이방인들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님께 돌아와요. 세계 선교의 기틀을 놓은 것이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이 사명을 감당하면서 단 한순간도 태만해 본 적이 없어요. 이 사명 의식 잊어본 적이 없어요. 오히려 그는 죽음의 사선을 수도 없이 넘나들면서 마침내 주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이방 지역의 교회들이 세워지고 수많은 이방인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이 역사들이 얼마나 귀한 역사인지 몰라요. 그래서 저 유럽 지역으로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오히려 유대 지역에는 기독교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데 이방 지역의 이 복음이 계속 확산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안디옥 교회도 이방 지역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 안에 있지만 예루살렘 교회는 사실은 큰 일을 하지 못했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한 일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일이에요. 선교사를 파송하면 그 선교사들이 가서 이방 지역에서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 위대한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유대인들 중에서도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온 이들도 있지만 이방인들의 수가 훨씬 더 많습니다. 오히려 이방 교회들이 은혜를 받아서 목숨을 걸고 이 복음을 전하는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보다 안디옥 교회가 선교사를 더 많이 파송해요. 예루살렘 교회보다 안디옥 교회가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더 많이 감당해요. 이방 교회들이 위대한 역사를 이루었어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방인을 제물로 드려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입게 하는 이 사명을 사도 바울이 잘 감당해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제 은혜를 주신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역사하심에 대해서 또 세 가지로 말씀을 해요. 바울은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십팔 절 말씀을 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자, 이방인들을 순종하기 위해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자, 바울은 단 한 번도 자신이 능력이 있어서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써주신 은혜일 뿐이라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의 능력을 나타낸 적이 없어요. 사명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사역을 감당할 때에 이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순간순간 역사들이 일어나다 보면 자기 능력으로 일하는 줄 착각할 때가 있어요. 말은, 말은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 속의 생각은 자기 능력인 거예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 표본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셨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임을 분명히 고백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왜? 그분이 나를 쓰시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거든. 그분이 나를 쓰시지 않으면 나는 그냥 로봇에 불과하거든. 허수아비에 불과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쓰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것을 뼈저리게 느낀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쓰시지 않으면 한마디도 설교를 할 수가 없어요. 아무 감동이 없어요. 생명의 역사가 없어요. 그냥 앵무새일 뿐이에요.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쓰실 때에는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셨다. 그 외에는 내가 아무것도 말하지 않겠다. 왜 그럴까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루는 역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지만 사도 바울은 그것을 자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두 번째 십팔 절 하반절부터 십구 절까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아멘. 자, 사도 바울이 이 귀한 일을 감당할 때 이방 지역에 하나님이 누구신지조차도 모르는 저들에게, 그 유대인들은 하나님은 알잖아요. 하나님은 알아. 그런데 이방인들은 하나님조차도 모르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이게 말만 가지고 될 일이 아니잖아요. 물론 말의 권세도 주어져야 돼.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렇게 이루어졌다.
사도 바울이 이방 지역에 갈 때마다 목숨을 걸고 가요. 목숨을 걸고. 가다 복음 전하다가 맞아 죽을 일도 여러 번 있었거든. 여러 번. 굶어 죽을 뻔한 적도 있고, 헐벗은 적도 있고, 뭐 맞아 죽을 뻔한 적도 있고, 그래서 어떤 때는 도움을 받아서 피난을 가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말씀합니다. 그 일은, 이방인을 순종하게 하는 그 역사는 말과 행위로, 이 말은 말의 권세가 붙은 거예요. 말의 권세가. 말의 그 생명이 붙은 거예요. 그의 모든 행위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그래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성령께서는 바울이 사역을 감당할 때 말씀의 권세가 임해서 듣는 사람들이 깨닫고 돌이키는 역사가 일어나요. 물론 어떤 사람들이 이를 갈고 막 반발을 합니다. 근데 아무 역사가 없으면, 생명의 역사가 없고 성령의 능력의 역사가 없으면 말을 들어도 그런가 보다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런데 성령의 능력이 역사하니까 어떤 이들은 막 비수같이 꽂혀가지고 막 반발해. 이를 가라, 이를 발바닥 가라, 저, 저 죽일 놈 이런단 말이에요. 그 무엇입니까? 여기 능력이 나타났다고 말이에요. 또 어떤 이는 회개하고 돌이켜 눈물을 흘리면서 어찌할꼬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해야 영생을 얻겠는가. 그럼 회개하고 세례받고, 이게 전부 다 성령의 능력이란 말이에요. 성령의 능력. 오늘 이 거룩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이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우리 표정에서부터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요. 우리의 언어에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나의 행위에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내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진심이 전달되어지는 것은 성령의 능력이에요. 사람의 능력으로 되질 않아요. 오늘 이 성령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뜨겁게 나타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사방으로 두루 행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십구 절 하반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여기 편만하게 전하였다는 말은 가득하게 했다고 말이에요. 복음이 넘쳐흐르게 했다고 말이에요. 이 복음이 충만하게 했다는 거예요. 복음을 듣지 못한 자가 없을 만큼 내가 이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소아시아의 여러 지역으로 일루리곤까지 두루 행했다. 두루 행했다. 두루 행하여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이 고백을 하죠. 복음을 맡은 선교사님들이나 전도자들이나 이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이 거룩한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찬송가의 고백은 복음 전도자들의 고백이고 선교사들의 고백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복음을 맡은 귀한 종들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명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고백입니다. 아골골짜기 어디입니까? 복음을 거부하는 곳이 아골골짜기예요. 그 복음을 거부하는 곳에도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나는 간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려 주의 거룩한 일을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평신도로서 각기 맡겨진 그 직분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개별적인 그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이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를 원하시는지 정확하게 그 포지션을 알아야 돼요. 이건 누가 대신 알려주지 않습니다. 오직 본인만이 하나님 앞에서 발견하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귀한 사명을 감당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 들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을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깊은 기도 가운데 확실하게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권능을 입어서 신실하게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 장차 주님 앞에 섰을 때 귀한 상을 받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